오늘 현장을 확인을 해봤습니다. 아, 참으로 참담한 심정입니다. 아, 티비를 통해서 봤던 것보다도 열 배, 스물 배 참혹한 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삼십 년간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와 같은 상황은 예상할 수도 없었고 또 일어난 바도 없습니다. 어, 이것은 우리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행위이자 형사상으로 보더라도 심각한 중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사안입니다. 어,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어, 비상계엄부터 또 탄핵 절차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의 의견이, 여론이 많이 분열된 상황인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것은 우리 헌법이 정한 사법 절차 내에서 해소되어야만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그 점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어, 오늘 와서 우리 법원의 직원들과 또 많은 경찰관들께서 다쳤다는 그런 이야기도, 어, 듣고 갑니다. 그분들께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. 아울러, 어, 이번 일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, 어, 고생하시고 또 많은 충격을 받았을 것으로 봅니다만은, 어, 속히, 어, 이 모든 상황이 정상으로 빨리, 에, 돌아와서 우리 법치주의가 굳건하게, 어, 작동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.
네, 우리 최고위원회 비공개 간담회를 마치고 논의된 결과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새벽 벌어진 서부지방법원 난동 사태는 사법부 체계를 파괴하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. 국가가 해야 될 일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그 첫째는 국가 공동체 전체를 지켜내는 안전보장, 안보입니다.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국가 공동체 내에 합리적인 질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. 그 셋째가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새벽에 벌어진 이 난동 사태는 국가 공동체 질서를 유지하는 사법체계를 파괴하는 민주공화국의 기본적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. 어떤 이유로도 용납할 수 없는 행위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나 국민 여러분, 우리가 겪는 이 혼란은 새로운 출발을 위한 진통이라고 생각됩니다.
지금의 이 혼란상도 우리 위대한 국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극복할 것이고 그 결과로 희망 있는 새로운 세상을 향해 우리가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국민은 언제나 위기를 이겨내왔습니다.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낸 힘은 우리 국민들에게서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국민의 저력으로 잠시 잃었던 어둠을 걷어내고 새로운 희망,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. 참 안타깝기 이를 데 없는 일입니다만, 그러나 이 고통조차도 새로운 성장의 원동력으로 쓰여질 것으로 믿습니다.